수소경제 로드맵을 정부가 발표를 하고 최근에 이제 지원책을 발표를 하니 일부에서는 정부가 전기차보다 수소차에 대해서 더 집중해서 지원하는 게 바람직한 현상이냐, 잘 커가는 전기차를 오히려 위축시킨 건 아니냐, 이런 또 우려들도 있어요. 그리고 차등해서 지원하는 게 맞냐, 이런 우려들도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제 생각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수소차와 전기차는 기본적인 동력 계통은 같기 때문에 결국은 수소차를 개발하는 기술로 전기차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어느 쪽을 지원하든 결국 공통적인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는데, 문제는 이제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인프라 같은 거, 충전소라든지 이런 것들을 정부가 지원을 하는데 수소차에 너무 치우쳐서 지원을 하는 게 아니냐 하는 우려들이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도 정부가 앞으로 미래 산업의 방향을 봐가면서 조금 밸런스를 좀 맞출 필요는 있지 않을까. 장래에 수소차가 주도권을 잡을 것이냐, 전기차가 주도권을 잡을 것이냐를 보고 주도권을 잡는 쪽으로 이제 지원을 맞춰가는 게 좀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전기차, 수소차 둘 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전기차 자체도 저희 우리나라 지금 자동차 산업이 조금 뒤처져 있다라는 생각도 자동차의 산업 위기다. 그런 상황에서 수소차에 지원을 하는 이유가 사실은 전기차는 뒤처지는데 전기차를 빨리 앞당겨야 되지 않을까. 왜 수소차에다가 더 왜 편중을 할까. 이런 부분도 같이 저도 걱정이 되는 거죠.
저도 동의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전기차에 대한 지원은 옛날부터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 정부가 새롭게 수소차 지원을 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수소차, 그러니까 정리하면 수소차에 대한 지원이 많은 게 아니고 수소차에 대한 지원이 거의 없다가 이번에 조금 늘린다고 보는 게 정확한 표현일 것 같습니다.
이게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아니, 저는 이제 궁금한 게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수소차 기술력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가 참 궁금하거든요.
예. 예.
수소차 기술에서 가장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린 연료전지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우리나라가 굉장히 앞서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게 간단한 기술이 아닌 게 할 수 있다, 만들 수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누가 얼마나 효율적으로 더 좋은 품질의 연료전지를 만드냐가 핵심인데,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은 그런 면에서는 굉장히 세계적으로 선도적인 위치에 있다고 볼 수 있고요.
네. 어느 만큼 선도적인 위치인가요?
세계에서 가장 앞서 있는 데가 결국은 일본하고 한국을 보통 뽑습니다.
정말 자랑스러운데요. <laughs> 그래서 더 정부가 집중하고 있는 거 아닌가요?
네.
예, 그 수소차 개발에 대해서 정부가 지원하는 건 없고, 이거를 이제 대중화, 시장 형성 쪽에 충전소라든지 그런 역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지원을 집중적으로 하고, 보조금은 이제 그것도 이 형성 초기 단계니까 전기차에 뜻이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아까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어요. 전망. 시장 전망이 중요한 것 같은데, 앞으로 시장 전망을 전기차, 수소차 어떻게 보세요? 전 세계적으로.
일반적으로는 앞으로 이제 전기차가 대세일 거라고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요. 또 이제 다른 의견으로는 수소차하고 전기차가 이제 기술적인 특성이 좀 다릅니다. 그래서 전기차는 소형차에 적합하고요. 수소차는 아까 말씀드린 연료전지라든지 여러 가지 그런 설비를 하는 데 있어서 대형차에 맞습니다. 왜냐하면 대형차, 예를 들어 트레일러 같은 거는 전기차로 하게 되면 배터리를 엄청나게 실어야 되는데 비용도 그렇고 여러 가지 효율적인 면에서 안 좋기 때문에 그래서 대형차는 수소차 쪽으로 가능성이 있고요. 예를 들어 버스라든지 아니면 트레일러, 화물차 가능성이 있고요. 승용차는 아무래도 전기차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원가 면이나 이런 면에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최근에 자료를 하나 봤는데 수소위원회에서는 2040년경에 수소차의 비중이 친환경차 중에서 25% 정도는 차지할 거다. 거의 자동차 시장이 1억 5천 대 넘어갈 거니까 거의 3, 4천만 대가 수소차가 된다는 얘기인데 이 시장을 절대로 놓칠 수가 없죠. 우리 입장에서.
그렇죠.
우리가 기술력도 상당히 뛰어나고 이래서 그렇다면 우리는 과점, 독점 경쟁 요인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수소차도 균형되게 전기차와 더불어 이렇게 이제 지원을 해야 된다. 또 하나는 전기차는 거의 완전 경쟁 시장이 돼버렸다 이거죠. 많은 업체들이 참여하니까. 그러니까 그건 우리 정도의 현재 시장 점유율을 현재 기존 자동차 시장 점유율만 거의 가게 될 거고 수소차는 과점을 할 수 있을 거고 이렇다면 전체적으로 우리 자동차 산업이 좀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교수님.
네. 그 한 가지만 덧붙여 말씀을 드리면, 지금 말씀하신 거 저도 뭐 거의 동의를 하고요.
예, 예,
근데 한 가지, 기술이라는 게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기술적 우월성도 중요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얼마나 시장에서 빨리 받아들이느냐 이게 중요한데, 수소차가 글로벌하게 전 세계적으로 수용이 되기 위해서는 다른 나라들도 수소 충전이라든지 이런 것 이제 인프라 갖춰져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이제 국토가 좁으니까 그런 면에서 인프라 갖추는 데 유리한 점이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러시아나 중국이나 혹은 미국 같이 영토가 큰 나라에서도 그런 인프라를 정부가 엄청난 돈을 들여서 갖출까라는 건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저는 그 중국은 좀 갖출 것 같아요.
네.
지금 미세먼지가 난리인데 이 전기차는 미세먼지를 못 먹잖아요.
네. 네.
하지만 수소차는 좀 미세먼지를 먹으니 아마 이 미세먼지 농도가 우리나라 대비 중국이 5배 정도 되는 날도 많던데 수소차가 미세먼지를 먹으니 중국에서는 수소차가 더 빨리 가지 않을까.
네네네. 대신에 중국은 초대형 공기청정기를 건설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근데 안 되잖아요, 지금.
네.
<laughs>